임신하면 자연분만을 할지 제왕절개를 할지, 차라리 제왕절개 해야 하는 케이스입니다 라고 딱 잘라 말해주면 맘 편하게 고민이라도 안 할 텐데, 노산이어도 선택지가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산모의 의지로 자연분만을 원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또 주변에서 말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거 하면 좋다, 저거 하면 절대 안 된다 말들이 많은데, 제가 만 35세 노산에 초산을 하면서 왜 결국 제왕절개를 선택했고 회복은 어떻게 했는지 이야기 드려보려고 해요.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 저는 남편이 출산이 체질이냐고 할 정도로 회복이 진짜 빨랐답니다. 수술 다음날 아침부터 잘 걸어 다녔고 제왕절개 하신 분들은 조리원 가서도 허리를 조금 수그린 채 다니는 분들도 많으신데 전 너무 꼿꼿하게 다니고 침대에도 잘 눕고 잘 일어나서 마사지 선생님들과 같은 조리원에 있던 다른 엄마들도 모두 놀라셨을 정도였거든요. 그때 당시 제 생각과 출산 후 지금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눈에 보이는 것처럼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노산이라 고민되시는 분들, 또 출산 고통이나 제왕절개 후 회복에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되기를 바래요. 저는 어쩌다 보니 주변에 의사 친구나 지인들이 꽤 많은데요. 출산한 10명 정도가 하나같이 모두 선택제왕을 해서 아기를 낳고 심지어 강추를 하더라고요. 의학적 지식이 있는 만큼 산모와 아기에게 더 위험한 선택을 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막상 임신을 하게 되니까 마음이 오락가락하긴 했어요. 별 다른 이벤트 없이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라주기도 했고 산모인 제 몸 상태도 괜찮았거든요. 아, 임신 중 영양관리 어떻게 했냐고 여쭤본 댓글이 있었는데요. 지금 오른쪽 위에 나오는 추천 영상 보시면 제가 어떻게 영양관리를 했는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6kg밖에 몸무게 변화가 없었는데 저도 별탈 없이 건강하고 아이는 정말 주수대로 아주 잘 자라준 케이스예요. 돌아보니 제가 임신 기간 중 어떻게 영양분을 섭취하는 게 태아에게 좋을지 나름 원칙을 세워서 나름 열심히였더라고요. 다시 돌아와서 그렇게 아이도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제 컨디션도 좋다 보니 막달까지 자연분만과 제왕절개를 고민하다가 결국 제왕절개로 결정한 케이스인데요. 저는 우선 이 선택의 전제는 자연분만과 제왕절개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그 장단점 중 어떤 게 나와 더 잘 맞는 장점인지, 내가 절대 못 견디는 단점인 무엇인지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모를 수 있는 산모와 태아의 장단점을 아는 유일한 전문가, 주치의의 판단을 믿으시는 게 좋다고도 생각하고요. 제가 제왕절개로 결국 선택한 이유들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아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고민에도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선 자연분만의 장점이라고 하는 수술이 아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 큰 고통으로 난산이 되거나 예상하지 못한 각종 변수들로 인해 결국 응급제왕 수술을 하는 케이스가 될 경우 선택제왕 절개 수술을 한 경우보다 몸이 더 힘들어지고 회복이 어려울 수 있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태아에게도 안 좋은 영향이 갈 수 있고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미리 최악을 생각해서 리스크가 있는 선택은 최대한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자연분만은 미리 내진을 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어느 정도의 난산이 될지, 진통을 얼마나 길게 할지 여기에 대해서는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그 상황이 되어 봐야 아는 거라 반드시 자연분만을 하겠다고 결심했던 사람도 진통을 겪다가 아기 심박수가 낮아지거나 여러 응급 상황이 닥치면 응급제왕을 하게 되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나마 적시에 응급제왕으로 돌리게 되면 다행인데 그러지 못할 경우 아기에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드물지만 있고요. 저는 산모 상태도 태아 상태도 좋아서 주치의 선생님이 자연분만도 권하셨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산의 초산은 맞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산도가 잘 벌어지지 않아서 난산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하고, 순산이면 자연분만이 수술보다 회복이 훨씬 빠르고 산모에게도 좋은 건 맞지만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듯이 난산 후에 응급제왕을 하게 되면 그냥 진통을 겪기 전에 수술하는 것보다 산모 몸에 훨씬 안 좋기 때문에 걱정이 됐었어요. 보통 임신 출산은 엄마나 여자 형제를 비슷하게 따라간단 말이 있어서 엄마한테 이것저것 여쭤봤었는데 친정엄마가 딱 제 나이에 동생을 낳으셨거든요. 초산이 아니었는데도 첫째인 저를 낳을 때보다 진통이 엄청 길고 힘들었다고 하셨던 것도 제가 제왕절개를 선택하게 된 이유 중 하나였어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자연분만 진통이 엄청 무서웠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출산을 하게 된다면 제왕절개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벌써 어렴풋이 제가 이미 제게 맞는 고통이 뭔지 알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견딜 수 있는 고통은 미지의 세계의 것이 아니라 그래도 조금이나마 예측 가능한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제왕절개 후불제 고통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잖아요. 후기들에서 알려주는 것만 봐도 제왕절개는 수술 후에 일어날 수 있는 고통들인데 자연분만은 밑이 빠지는 것 같다라는 등 정말 도대체 어떤 고통인지 가늠이 안 됐어요. 또 좀 단순하게는 눈에 보이는 배의 상처가 상상이 잘 안 되는 뭔가 회음부의 상처나 질이나 골반 벌어짐보단 낫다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저는 막상 고통이 닥쳤을 때는 잘 참긴 하는데 그 고통이 어떤 고통인지 모르는 상황에서 불안해하면서 기다리는 그 시간이 너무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생전 처음 겪는, 그것도 언제 끝날지 모르는 진통을 겪다가 출산을 하는 자연분만보단 수술이 끝난 후 후불제 고통을 느끼는 것이 나을 것 같았어요. 제왕절개는 큰 수술이긴 하지만 그래도 수술 후 통증이라고 생각하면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는 부분이 있기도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어떻게 보면 잔인한 밸런스 게임으로 생각해 보시고 산모님들이 더 잘 참을 수 있는 고통은 무엇인지 자신과의 대화를 한번 해보시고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자연분만으로 출산을 했어도 출산 직후에는 보호자가 있는 것이 좋고 남편도 산모와 아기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선택제왕은 날짜와 시간을 미리 정할 수 있어서 미리 그 날짜에 맞춰 휴가를 쓰고 그 시기에 중요한 업무가 있으면 미리 인수인계 해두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저 하나 없어도 회사는 잘 돌아가고 제 아기 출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느냐마는 그래도 바쁘게 일하는 엄마 아빠들에게는 업무나 일정을 사전에 조율하는 것이 한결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무래도 예측 가능한 걸 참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소소하지만 제왕절개는 사주를 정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연분만을 하면 산도를 지나면서 태아에게 다양한 유익균을 받아 면역력을 키우는 유익균 샤워를 하게 된다는 게 많이들 말씀하시는 큰 장점 중 하나잖아요. 저는 산모 마음이 편한 게 태아에게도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기도 하고, 조선시대에 다들 자연분만 하던 때도 면역력은 각기 달랐고 유익균 샤워로 저희 아이의 인생이 많이 바뀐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혹시나 자연분만을 못하시는 상황이신 분들이 계신다면 혹여나 죄책감을 절대 가지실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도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제왕절개는 아기를 안전하게 출산하기 위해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는 수술이다 보니 오히려 분만 때 겪게 되는 산통, 아기한테는 분만할 때 겪게 되는 스트레스가 덜하기도 해요. 자연분만한 아이들이 결국 건강하게 장수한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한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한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숭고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숭고한 일 하고 나서 회복 단계가 엄청 중요해요. 저는 수술 24시간이 되기 전에 일어나서 잘 걸었고 붓기도 하나도 없고 주치의도 남편도 인정할 정도로 정말 회복이 빨랐어요. 제가 지킨 원칙은 진짜 간단한데 기본이고 그냥 답인 것 같아요. 먼저 잘 먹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이건 그냥 모든 수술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것 같아요. 입맛이 없더라도 최대한 나오는 음식은 미역국, 밥, 반찬 모두 많이 드세요. 잘 먹는 것만으로도 몸 회복에 도움이 되지만 잘 먹어서 몸이 든든해야 다음에 나오는 팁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바로 최대한 빨리 많이 움직이기인데요. 저 역시 막달 정도부터는 제왕절개 회복에 관련된 유튜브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었어요. 회복이 빠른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프고 힘들더라도 최대한 빨리 몸을 많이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주변 의사 지인들 의견도 동일했고요. 특히 제왕절개 수술은 장기 유착 가능성이 있어서 더더욱 몸을 빨리 움직여줘야 돼요. 보통 수술 후 48시간에서 72시간 사이에 유착이 생길 수 있어서 그 전에 움직여주는 것이 좋아요. 전 수술을 오전 11시 반에 했는데 병실로 이동해서 아직 하반신 마취 때문에 다리에 감각이 없을 때부터 발가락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살짝만 움직여지고 눈으로 보지 않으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도 감각이 없어 모르는데 조금씩 하다 보면 점점 움직이는 범위가 위로 올라와요. 무릎을 움직일 수 있게 됐을 때는 무릎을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고 누워있는 자세에서 발을 끌어당겨 무릎을 세우는 자세를 했다가 다시 돌아갔다가를 반복하기도 했어요. 무릎을 양옆으로 벌리는 게 장기가 쏟아지는 느낌이 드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저도 엄청 겁먹은 상태에서 처음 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조심스러운 마음에 너무 확확 옆으로 돌지는 않았어요.
모든 동작은 천천히 해주는 게 중요해요. 소변줄을 뺀 다음부터는 조금 더 과감히 다리를 움직였어요. 수술 다음날 오전 7시쯤 아침 먹고 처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 봤어요. 24시간이 채 안 됐을 때인 거죠. 침대에 앉아서 남편에게 의지해서 천천히 일어났는데요. 제왕절개하고 처음 일어날 때 장기가 쏟아지는 느낌이 든다고 해서 잔뜩 겁먹었었는데 뭔가 묵직한 느낌은 들었는데 다행히 고통은 크지 않아서 그대로 천천히 조금씩 걸어서 아기 보러 신생아실에 갔어요. 고통 없이 출산한 꿀팁 영상도 지금 오른쪽 상단에 추천 영상으로 띄워둘게요. 덕분에 무통빨이 잘 받아서 고통도 크지 않았고 나름 잘 움직이는 것에 맞들려서 병실 내려와서도 병실 복도를 남편이랑 같이 뱅글뱅글 돌았어요. 청소나 밥 해주시는 아주머니들도 저한테 운동 열심히 하신다고 칭찬해줄 정도였거든요. 무통빨이 있을 때 최대한 많이 걸어서 회복을 해둬야 마취가 풀렸을 때 덜 힘들다고 해서 정말 의지를 갖고 열심히 걸었어요. 한 번 걸을 때 20분 정도씩 걸었고 밥 먹고 나서나 병원에서 딱히 할 일도 없어서 좀 심심하다 싶으면 계속 걸었어요. 근데 제왕절개 후에 많이 움직이면 유착 방지와 회복에 좋기는 한데요. 흉터가 벌어질 수 있어서 반드시 복대를 하고 걸어야 돼요. 그리고 너무 무리하면 오히려 회복이 더뎌질 수 있으니까 본인 몸이 허락하는 한에서 걷고 조금이라도 힘들면 쉬어야 돼요. 그리고 걸을 때는 아무리 몸이 괜찮은 것 같아도 꼭 보호자와 함께 천천히 걸어주세요. 생각보다 갑자기 어지럽거나 몸에 힘이 풀리면서 비틀거리는 경우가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꼭 끝까지 조심조심해서 몸을 움직여주세요. 사실 진짜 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이유로 선택제왕이라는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인지 결과론적으로 제 선택에 후회는 없어요. 물론 자연분만까지 둘 다 해본 건 아니지만 저는 여전히 다시 돌아가도 제왕절개를 선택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실제로 제왕절개 후에 제가 느끼는 단점은 두 가지인데요. 우선 뭐니 뭐니 해도 제왕절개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크게 고민하시는 흉터예요. 저 역시도 워낙 흉터가 잘 남고 오래가는 살성이다 보니 제왕절개 흉터도 엄청 걱정이 되긴 했었어요. 실제로 켈로이드 체질인 줄 평생 모르고 살던 사람도 제왕절개 수술 흉터는 지렁이가 됐다는 분들도 있어서 괜히 더 두렵더라고요. 근데 막상 수술은 속옷 라인 안쪽으로 해서 흉터가 남에게 보일 일은 딱히 없어요. 엄청 걱정했던 전데도 정신없이 육아하는 지금은 흉터에 대해 거의 잊고 살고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아기 돌이 다가오는데도 아직 흉터는 빨갛게 남아있어요. 지금 두 돌 맘인 피부과 의사 친구는 선택제왕 출산 한 달 후부터 본인이 직접 흉터에 주사도 놓고 이것저것 관리를 해서 현재 흉터가 거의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 방법을 자기 몸이니까 반실험 정신으로 했지 환자 상대로는 못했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말을 들어보면 시중에 피부과에서 해주는 흉터 관리들이 얼마나 효과적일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흉터에 민감한 분들은 충분히 고민될 만한 단점이긴 합니다.
또 출산 후 산후조리원에 가서부터 갑자기 예고도 없이 급격한 복부 팽만감을 느끼긴 했었어요. 심할 때는 많이 불편해서 서 있다가도 앉아서 몸을 굽히고 있을 정도였거든요. 하루에도 몇 차례씩 그러다가 서서히 증상이 약해져서 조리원 퇴소 후에는 사라졌지만 그 후에도 출산 전보다는 과식하면 복부 팽만감이 더 자주 느껴지는 느낌적인 느낌은 들더라고요. 다이어트의 좋은 부작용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도 개복수술이라는 큰 수술을 한 만큼 아무리 감쪽같이 회복한 것 같이 보여도 내 속은 아직 멀쩡하지 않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오늘은 제 제왕절개 썰을 한번 길게 말씀드렸는데요. 고민했던 첫 시기부터 결국 선택제왕을 하고 회복하고 11개월 정도 뒤에 느끼는 단점까지 말씀드려봤어요. 제왕이냐 자분이냐 많이들 고민하실 텐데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가장 중요한 건 산모의 상태, 태아의 상태, 그리고 주치의의 판단이에요. 제 경험담도 100% 맞다는 게 아니라 하나의 주변 의견일 뿐이니까요. 제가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고 저에게 더 맞는 방법으로 결정 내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너무 여러 의견에 흔들리지 마시고 가장 마음 편한 본인의 의견을 주치의와 상의하셔서 건강한 아기 순산하고 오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임산부분들에게 이 영상이 널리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초창기 구독자분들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도 많이 들고 그래서 더 많은 애정을 쏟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을 위해 더 똑부러지는 꿀팁과 경험담 공유할 수 있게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언제나 고민되는 내용 적어주시면 제 일처럼 고민해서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할게요.